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아멘. 어제 아침에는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리셔서 광야로 나가셨다, 그리고 시험을 받으셨다 하는 내용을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세례 받을 때 하늘문이 열리고, 세 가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하늘문이 열렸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영적으로 하늘문이 열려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음성이 들려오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하늘문이 열린 것도 중요하고 성령 충만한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사랑하는 자라고 인쳐주신 게 얼마나 귀한가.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런 음성이 들고 얼마나 신비한 체험이고 놀라운 경험을 하시는 겁니까? 그 뒤에 뭐가 왔어요? 시험이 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형통하고 직분받고 좀 잘 되고 그럴 때 더욱더 조심해야 될 것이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래서 여러분, 교회도요, 개척교회 시절에는 별로 시험이 없대요. 근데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하면 적은 것에부터 시험이 들고 직분자들을 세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그 일로 신하의 시험이 들고 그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 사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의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이세벨의 시험이 왔듯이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깨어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생각하려고 하는 것, 오늘 내일까지 같은 본문 가지고 우리가 좀 묵상을 하려고 하는데 세 가지 단어입니다. 첫째는 광야라고 하는 단어고, 두 번째는 금식이라고 하는 단어고, 세 번째는 마귀라고 하는 단어를 오늘 아침에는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그 신령한 체험을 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에 이끌리셔서 광야로 나가셨습니다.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사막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시뻘건 흙들이 널려있고 돌덩이들이 널려있는 그런 장소가 광야입니다. 불편한 곳이고요. 죽음의 땅입니다. 석회암과 자갈이 많고 칼날과 같은 바위가 노출이 되어 있고 들짐승들이 살고 있는 곳이 광야인 것입니다. 아침에 그 낮에는 굉장히 더워요. 찜통같이 덥습니다. 그런가 하면 밤이 되면 아주 싸늘해지는 곳이 광야입니다. 낮에는 반팔 입어도 덥지만은 뭐 성지순례 갔다 오신 분들 시내산 가느라 광야를 통과하잖아요.
밤에 시내산 올라올 때 파카 같은 거, 겨울 잠바 입고 가도 추, 추운 곳이 광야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 살 곳이 못 되는 곳이 광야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광야는 정반대의 장소가 있는데 그것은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은 여러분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불 말고 하얀 검으로 가리셔서 지금 에덴 동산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에덴 동산은 가장 아름다운 곳이고 모든 것이 갖추어진 낙원이 에덴 동산인 것입니다. 에덴 동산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담과 하와가 살기에 전혀 부족한 것이 없는 곳이 에덴 동산이었단 말이에요. 광야는 완전히 정반대 되는 곳. 광야는 사람 살기 어려운 척박한 곳이고 에덴 동산은 사람 살기가 정말 아름답고 지상의 낙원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최고의 좋은 환경이었던 에덴 동산의 환경에서 첫째 아담은 마귀의 시험에 실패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좋은 환경에 살면서도 첫째 아담은 마귀가 도전하고 마귀가 유혹할 때 실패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최악의 환경인 광야에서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통쾌하게 승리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좋은 환경에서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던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도전 앞에 실패해버리고 말았어요. 유혹 앞에. 그런데 그렇게 척박한 곳, 최악의 환경에서 우리 예수님, 둘째 아담이신 우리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에 통쾌하게 승리하셨다는 거예요. 중요한 교훈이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성공과 실패는, 다시 말하면 신앙의 성공과 실패는, 믿음은 좋은 환경이냐 나쁜 환경이냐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환경이 우리를 바꾸는 것이 아니고 환경이 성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문제이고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오히려 어려운 환경, 어려운 여건을 이기고 승리한 믿음의 선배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좋은 환경, 좋은 여건 가운데서도 실패하고 넘어진 사람들 참 많잖아요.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얼마나 어려웠어요. 사울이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녀요. 여러분, 그때 다윗이 믿음으로 반듯하게 서잖아요. 왕이 되고 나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정복하고 좀 살만해져요. 밧세바 문제로 넘어지게 되잖아요. 참 이 환경이라고 하는 거 우리에게 참 중요한 교훈을 가져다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조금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어요? 너무 슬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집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집 한 칸 없는 분들 참 어렵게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도다. 여러분, 뭐 넓은 집, 내 집 아니어도 마음 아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이에요. 환경이 우리에게 승리와 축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역경 가운데 우리를 더 축복해주고 더 축복을 누리는 신앙의 선배들이 훨씬 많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어떤 환경이든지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그 역경과 고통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축복의 기회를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아는 권사님이 한 분 계셔요. 어, 결혼을 하고 강원도에서, 옛날에는 왜 이렇게 결혼을 일찍 했는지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결혼해서 몇 년 안 돼서 이제 큰 딸을 낳고 유복자를 뱃속에 가시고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어요. 이십 대 초중반의 나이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 아이 낳아가지고 피덩이 둘 키우면서 강원도에서 뭐 조그만 밭 하나 가지고 사는데 도저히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 하는 거예요. 팔아가지고 몇 푼 들고 서울에 올라와서 무작정 상경을 해가지고 할 일이 뭐 있습니까? 지금 저 영등포 쪽이라고 그래요. 영등포 쪽에서 이제 시장 한쪽 곁에 이리 구박 저리 구박을 받으면서 자리들이 자, 자기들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이리 구박 저리 구박 받으면서 푸성기 조금 갖다 팔고 갖다 팔고 그러면서 이제 근근히 근근히 살아가게 이제 되신 거예요. 안 먹고 안 입고 하나님 앞에 새벽에 나가서 매일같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기도하고, 하나 없고 하나 걸리면서 새벽에 나가 기도하고, 장사하면서 애들 옆에 두고 그러면서 이제 그 장사를 하셨다고. 안 입고 안 쓰고 그러면서 조금 모아가지고 이제 가게를 하나 장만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가게를 알아봤더니 생각지도 못하게 싼 가게가 나와 있더라는 거예요. 뭐 반값 조금 더 되게 보통 시세에. 그러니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덜커덕 계약을 하고 가서 이제 가게를 새벽같이 새벽 기도하고 장에서 푸성기 좀 받다가 물건에다가 팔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수군거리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몰랐대. 누가 얘기도 안 해주고. 그래서 나중에 봤더니 그 가게가 흉가라고 소문난 가게였대. 흉가. 여러분 흉가가 뭔지 아시죠? 아시면 좀 안다고. <laughs> 흉가라고 소문난 가게였대. 와서 삼 개월을 못 버티고 나고 육 개월을 못 버티고 사람들이 다 손 털고 나가고 손 털고 나가고 세상 말로 그렇게 이야기하죠. 망해서 나가고 그러는 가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누가 그 집에 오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주인이 아주 싸게 내놔가지고 그런 주변 환경을 모르니까 이분이 덜커덕 사람들이 보자, 몇 개월 버티나 보자, 몇 개월 버티나 보자. 나중에 알았다는 거예요. 덜커덕 겁도 나더라는 게 처음에. 그러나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더 기도하고 그 엎드려서 그, 그 가게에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삼 개월 지나도 아무런 일이 없고, 육 개월이 지나도 아무런 일이 없고, 일 년이 지나도 아무런 일이 없고, 그때서야 사람들이 그때서야 그 얘기를 해주고, 아이들 잘 그 가게를 통해서 키우고, 권사님이 자녀들을 키워서 그 아들은 교장 선생님까지 했고 선생님 되셔, 따님은 목사님 사모님이 되셔. 여러분, 그보다 더 어려운 환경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 환경 중요하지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중요하고 믿음이 중요한 것이라는, 우리 예수님 이 척박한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셨어요. 아담은 그 좋은 환경에서 실패해버리고 말았다. 그래서 여러분, 내 환경이 어떨지라도 그 환경 중에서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예수님께서 금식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금식해 보셨습니까? 아니, 아니, 늦게 일어나서 굶식 말고 금식, 뜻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고 기도, 집중해서 기도하는 시간으로 삼아보는 것, 금식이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즐거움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먹는 즐거움. 이 먹는 즐거움 참 좋잖아요. 여러분 얼굴에 보니까 난 먹는 즐거움 없어요. <laughs> 먹는 즐거움이 사실 굉장히 큰 것입니다. 그리고요, 먹는 것 하나만 줄여보세요. 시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음식 해야죠. 그래서 여러분 금식 해보신 분, 분들 아시겠지만 금식하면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어요. 하루 시간이 굉장히 같은 스물네 시간을 지내는데 그렇게 길어요. 그리고 또 이것저것 신경 쓰고 그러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시간이 많고 그래요. 그래서 성경의 인물 보면은 귀한 일이 있을 때 금식하고, 민족적인 문제, 자기의 사명의 문제, 정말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금식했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이제 볼 수 있어요. 다니엘도 금식했고 에스더 금식했고 그런 이야기 참 많이 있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금식하면서 무엇 하셨을까? 아무도 사람이 없는 광야로 나가셨어요. 광야로 나가셔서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영적인 교제를 갖는 시간을 가졌다는. 다시 말하면 먹는 즐거움, 먹는 것 준비하는 시간, 먹는 것 그런 것들 다 뒤로 하고 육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적인 준비를 하기 위해서 깊이 금식하셨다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좀 시끄러운 문제가 있고 우리의 삶에 좀 시끄러운 문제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 자꾸 원치 않게 자꾸 고난의 문제가 겹쳐올 때가 있어요. 그렇죠? 고난 지나는가 싶었더니 또 고난이 찾아오고, 영적인 문제가 겹쳐올 때 또 어떤 귀한 일을 앞에 놓고, 예를 들면 직분을 받는다든지, 저도 이제 신학교 졸업하고 가까웠던 친구들 신학교 졸업하고 사역의 현장으로 나가기 전에 저 동두천 쪽에 가면은 이제 밀알기도원이라고 하는, 지금은 그쪽이 다 도시가 됐는데요. 예전에는 거기가 참 촌이었고 시골이었었어요. 얼마나 추웠는지 세수하면은 막 손에 얼음이 되어 턱턱턱턱 붙고, 밤에 추워서 기도할 수가 없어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성전에 기도하는데 빵 모자를 이렇게 둘러쓰고 기도하면 앞에 뭐 딱딱한 게 생겨요. 앞에 이렇게 김에 얼어가지고 그런 곳에 가서 이제 기도하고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사역을 앞에 놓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귀한 사역을 앞에 놓고 있다더니 시끄러운 문제나 어려운 문제, 또 귀한 사역, 직분 받을 때 이럴 때라든지 또 영적인 어떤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금식하는 것도 굉장히 유익일 것이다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인류 대속의 사역을 위한 공생애 사역을 앞에 놓고 금식하시고 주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끔 가끔은 좀 이런 일주일, 열흘, 뭐 어떨 때 삼 일 금식 못할지라도 하루라도 이틀이라든지 삼 일이라든지 내가 맡은 하나님 앞에서 맡은 사역을 위해서, 또 삶의 어수선한 문제들을 위해서, 내 자녀들의 진로를 위해서 깊은 영적인 교제를 갖는 시간도 필요할 것이다. 우리 예수님 금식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새벽 기도회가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제가 세례 새벽 기도회 마지막쯤 되면 한두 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 세례 새벽 기도회를 마무리하면서 뜻을 정한 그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아침이라도 아니면 삼 일이라도 아니면 하루라도 금식해 보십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영적인 유익이 있고요. 영적으로 맑아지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의 진보를 위해서 힘쓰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할 건 마귀라고 하는 거예요. 마귀. 성령의 인도를 받아 광야로 나가셔서 금식하시며 영적인 훈련을 하실 때 마귀가 와서 예수님을 시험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확한 때에 일하십니다. 우리가 이제 이 말씀 묵상에서 정확한 때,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예수님 움직이기 시작한 것, 마태복음 삼 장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정확한 때에 일하시는데, 그런데 마귀도 정확한 때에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시험받기 쉬우신 때, 환경적으로 가장 불평할 수 있을 때, 가장 배가 고팠을 때 마귀는 정확한 시간을 잡아서 유혹의 손길을 펼쳤다는 거예요. 내일 시험과 유혹에 관해서 내일 아침에는 좀 묵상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래서 마귀를 얕보면 안 돼요. 마귀를 절대로 얕보면 안 됩니다. 마귀는요, 우리보다 훨씬 더 영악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약점과 허점을요, 우리보다 더 잘하는 존재, 더 잘하는 존재가 누구냐면 마귀라는 거예요. 기가 막히게 우리의 약점과 허점을 알아요. 그래서 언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화낼지 마귀는 우리보다 더 잘 알아. 그것을 건드리는 거예요. 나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문제, 내 감정에 폭발하는 문제, 우리에게 가장 정확한 순간에 돈을 내밀고 쾌락을 내밀어서 우리를 시험하는 존재가 마귀라는. 마귀는 우리가 넘어질 수 있는 그 시간까지 기다리고 있다가요, 그 시간을 기가 막히게 함부로 덤벼들지 않습니다. 정확한 때에 우리를 공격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시험받기 가장 좋은 때를 골라서 마귀가 예수님을 공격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늘 깨어있고 예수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귀가 영악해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는 데에서 두 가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첫째는 마귀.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믿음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마귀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전에 우리에게 있었던 어느 교육자가 그렇게 가르쳤던 교육자가 있다고, 마귀는 없는 존재라고 가르쳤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귀신, 마귀 쫓아내시고 예수님께서 마귀와 대적하시고 마귀 시험 받으니 왜 마귀가 없어요? 아, 참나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마귀가 실제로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왜냐하면 마귀는 비인격적이고 지금과 같은 과약 시대를 살아가는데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면 무관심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반면에 이제 어떤 사람들은 너무 지나치게 모든 것을 마귀가 하는 일로, 귀신이 하는 일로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병에 걸리잖아요. 병도 마귀가 주는 병이 실제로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병자를 고치면서 사탄아 물러가라, 귀신아 물러, 귀신을 쫓아내고 그러신 경우 있잖아요. 실제로 병도 사탄이 주는 경우, 마귀가 주는 경우 있단 말이죠. 귀신들이 질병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모든 것이 귀신이 마귀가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바이러스로 인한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몸이 약해서 오는 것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런데 모든 것을 귀신이 하는 일로 생각을 해가지고 약도 먹지 않고 병원에도 안 가고 그런 어떤 교회도 있고 어떤 교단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잘못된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뭐냐 하면 마귀가 실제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런 마귀는 어떤 존재인가? 이 복음생명이라고는 공부를 하면 한 시간 구십 분이죠. 저하고 마귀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마귀는 타락한 천사, 루시퍼, 미가엘, 가브리엘, 루시퍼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출중한 천사가 루시퍼였다고 그러죠. 그러다 보니 하나님 앞에 대적하려고 하다가 타락해서 하나님 앞에 찍혀서 떨어진 존재가, 가장 아름다웠던 존재가 가장 흉한 존재가 된 존재가 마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따르는 졸개 천사들이 귀신. 그래서 마귀의 우두머리는 바알세불, 마귀의 왕, 뭐 그, 그 이제 마귀, 뭐 이렇게 성경에 표현되어 있고 단수입니다. 항상 귀신의 왕, 바알세불, 마귀 다 단수예요. 귀신들은 다 복수입니다. 많은 존재들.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려고 하다가 하나님께 대적하여 반항하다 쫓겨난 천사입니다. 마귀는 세상과 공중에 살면서 아래로는 인간을 유혹하고 아래로는 인간을 유혹해요. 위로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반항하고 도전하는 세력이 마귀인 것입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하나님 앞에 도전하는 세력이 마귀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건을 통해서 마귀는 완전히 참패를 해버리고 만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귀를 완전히 이기신 거예요. 계시록에 따르면 앞으로 올 천년왕국 때 궁극적으로 결박을 당할 것이고요. 최후의 심판 때 영원한 불못의 심판을 심판받을 운명으로 결정되어 있는 존재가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때부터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예수님을 대적했어요. 그런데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 결국은 완전히 십자가에서 패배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마귀의 별명이 많아요. 뭐 시험하는 자, 악한 자, 바알세불, 더러운 존재, 벨리알, 이상의, 이 세상의 신, 귀신의 왕, 세상의 임금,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 마귀의 별명이 굉장히 많아요. 어둠의 세상을 주관하는 자, 혹은 용, 혹은 뱀, 옛뱀, 이런 별명들이 참 많아요. 현대의 많은 현대인들은 마귀의 존재를 부인하면서도 마귀에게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나 복음을 깨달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마귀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마귀가 주는 어떤 공격에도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 주님이 이미 이겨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긴 싸움을 싸우는 것이라. 존재는 인정하되 두려워하지 말고, 성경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 그리고 영적으로 대적하면 마귀는 이미 패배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긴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그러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고 시험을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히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예? 믿음의 방패, 의의 흉배, 말씀의 검, 구원의 투구, 평안의 복음의 신, 이런 거 입고 대적하면 마귀는요, 우리 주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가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알게 모르게 오늘도 우리가 마귀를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이긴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대적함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셔서 주신 축복 누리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